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 같이 암송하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처음부터 갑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그 다음 마디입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천사들을 통하여, 천사들을 통하여. 처음부터 갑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그 다음 마디입니다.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처음부터 갑니다. 그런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마지막 마디입니다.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부터 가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처음부터 갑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갈라디아서 3장 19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저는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데요. 네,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 율법이 이제 끝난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이 오시면 약속하신 자손이 예수님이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면은 율법은 그러면 폐기되는 거냐, 없어지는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네, 예수님께서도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없어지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오신다고 천지가 없어지나요? 아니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 니골라당, 그들이 율법 폐기론자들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왜 율법을 폐기하고 싶을까요? 그런 도덕적인 것, 어떤 교훈적인 것, 윤리적인 것, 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네, 그리고 적당히 그냥 어떤 뭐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서 이렇게 살아간다고 말하면서 내 기준으로 살고 싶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어오곤 합니다. 그래서 성령에 따라 사는 것도 성령님께서 우리 심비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주시는 것이지, 그 말씀의 핵심이 또 율법이잖아요. 예, 그것을 우리가 배제하고 네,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산다, 성령의 사람이다, 그거는 네, 도저히 성경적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라는 것은 몽학 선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초등교사의 역할을 감당하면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게 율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래서 말씀 안에서 죄에 대해서 이기시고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